급격히 추워진 날씨에 추위 걱정은 물론이고 치솟은 물가로 인해 난방비 걱정이 앞서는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올겨울 서민들에게는 한파만큼 무서운 게 난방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특히 노인층이나 저소득층 가구의 경우 더욱 큰 부담일 겁니다. 난방비 부담을 줄여주는 지원제도 에너지바우처를 소개합니다. 에너지바우처란 국민 모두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취약계층을 위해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LPG, 연탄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인데요. 소득 기준과 세대원 특성 기준을 모두 충족할 경우 지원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법에 따른 기초생활수급 가구이자 세대원이 노인, 영유아, 장애인, 임산부, 중증 희귀 중증난치 질환자, 소년소녀 가정이 있는 세대라면 신청 가능합니다. 에너지바우처 사업은 4인 가족 기준 연간 최대 69만 2,700원을 지원해주는데요. 자신의 지역, 읍, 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신청하실 수 있으며 전년도 대상 가구 중 당해연도 자격을 유지하는 가구는 자동 발급 처리하고 신규 대상자의 동의가 있는 경우 업무 담당자가 직권 신청합니다. 발급 가구는 국민행복카드로 전기, 가스 등을 직접 결제하거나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요금을 자동 차감하는 방식으로 바우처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난방비 걱정 없이, 청구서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에너지 취약계층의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드립니다. 2023년 에너지바우처 잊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